안녕하세요. 강사모 최경선입니다. 오늘 강아지 실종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최근 7월 31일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양지리 등촌 약천사 근처에서 최지현 씨가 7월 31일 새벽 3시경에 말티스 암컷 강아지를 데리고 왔습니다. 당시 이 말티스 암컷 강아지가 보호자를 잃어서 길에서 울부짖고 있고 뭔가 주인을 찾기 위한 노력들을 하는데 강아지는 굉장히 순하고 사람을 잘 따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최지현 씨가 이 강아지를 데리고 와서 지금 현재 임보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너무나 안타깝게 인터넷으로 기사도 내고 다음 강사모에 공지도 하고 뭐 블로그도 올리고 SNS도 하고 했는데 아직 이 강아지 보호자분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최지현 씨랑 저는 이제 고민하는 부분들이 이 아이를 버린 게 아닐까, 이 아이를 버렸다고 하기에는 미용 상태라든지 아이의 어떤 케어들이 너무 잘 되어 있었기 때문에 혹시나 이 견주분이 이 강아지를 엄청 찾는 것이 아닐까라는 그런 걱정이 되고, 또 6년생 정도 됐다면 보호자와 굉장히 많이 정이 들었을 시기인데 강아지를 이렇게 버리지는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굉장히 좀 걱정되는 그런 순간에 놓여져 있습니다. 안타까운 것은 7월 31일 날 최지현 씨가 발견해서 지금까지 이제 임보를 하고 있지만 다음 주 월요일이면 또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임보를 할 수가 없고, 그 이후에는 유기견 보호소로 보내줘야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고 하는데, 이 아이가 굉장히 훈련도 잘 되어 있고 굉장히 뭔가 이제 좀 체계가 잡혀 있는 것을 보면 분명히 보호자님이 강아지를 잃어버리고 정말 열심히 찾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용인시에서 용인시 처인구 양지리 등촌 약천사 근처에서 이 강아지를 혹시 보셨거나 아니면 이 강아지의 영상을 좀 보시고 주변에 용인 사시는 분들은 좀 알려주셔서 이 강아지가 정말 행복한 보호자 품으로 돌아가기를 정말 소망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실제 최지현 씨로부터 받은 영상을 보내드릴 거고 사진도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꼭 공유 부탁드리고요. 또 이 아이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해주시는 강사모 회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저는 최경선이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